삼성이 소니를 이길 거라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지만 지금은 삼성이 소니를 넘어섰듯이 안 모르는 기능들이 항상, 하지만 여자들이 꼭 아는 기계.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위드뷰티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권오진입니다. 위드뷰티는 여성들을 위한 뷰티 디바이스, 그리고 뷰티 디바이스를 위한 기기 전용 화장품을 개발 생산하는 피부 미용 종합 가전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뷰티 사업에 뛰어든 지는 한 십사 년 정도 시간이 흘렀고, 주로 글로벌 브랜드라든지 아니면 네트워크 회사들, 그리고 홈쇼핑 기업들의 물건을 오디엠, 오이엠 공급을 해왔었는데, 저는 이제는 오디엠, 오디엠 사업보다는 자사 브랜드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를 하고 싶었고, 예전에 삼성이 소니를 이길 거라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지만 지금은 삼성이 소니를 넘어섰듯이 저희가 일본의 많은 뷰티 대형 브랜드들이 있거든요. 그 회사들을 우리 위드뷰티가 넘어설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처음에는 최초에 개발됐던 아쿠아 케어라는 장비를 가지고 있고, 최근에 개발된 기계는 스킨컬링과 더마쿨이라는 기계인데, 스킨컬링은 네 가지 복합 기능을 가지고 피부에 화이트닝이라든지 안티에이징이라든지 리프팅의 기능을 구현할 수 있는 그런 장비고요. 더마쿨은 쉽게 생각하시면 얼린 숟가락이라고 생각하시는데, 피부를 진정시키는 역할 이외에도 붓기를 빼주는 것, 그리고 손으로 바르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화장품을 피부에 도포할 수 있는 기계입니다. 피부 미용기기는 사실은 그 생각보다 어려운 사업입니다. 전자, 그리고 화학, 그리고 사람의 피부와 관련된 거기 때문에 의학 세 개가 접목이 되어야 되는데, 저희 회사는 십사 년도에 개발을 했던, 경험했던 인력들이 모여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 친구들만의 강점으로 세 개의 각 분야가 절묘하게 합쳐져서 최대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는 것 같고요. 디자인에 관한 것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디자이너 중에서도 여성 디자이너가 있고, 제품을 어, 디자인을 완성하고 만들 때마다 여직원들의 의견이 많이 반영이 됩니다. 유저 인터페이스를 어, 구성을 할 때도 여성 위주로 구성이 되는 것들, 그런 부분에 나름 노하우가 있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어, 일반적으로 나와 있는 여타의 기계들과 다르게 항상 플러스 일이 있습니다. 기계, 남 모르는 기능들이 항상, 하지만 여자들이 꼭 아는 기계.
여성분들이 아름다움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하는 모든 행동을 지원하는 그냥 종합 미용회사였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기기 개발에만 지금 전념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기기에 맞는 화장품 개발에도 인력을 배치할 계획이고요. 오프라인 매장을 통해서 기기와 화장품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안내해주는 그런 오프라인 안내 매장을 저희들이 설치할 계획이고요. 어떤 카테고리, 그러니까 가전이란 카테고리, 화장품이란 카테고리에 한정된 것이 아니고 여성들의 미용을 종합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종합 미용회사로 성장하는 것이 저희 위드뷰티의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